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방송을 찍습니다. 인텔리제이 강의를 올려놨는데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지만 앞으로는 인텔리제이를 쓰면서 제가 알게 됐고 유용한 팁 같은 것들 이렇게 짧게 짧게 올려드리도록 할 생각입니다. 근데 오늘 주제는 일단 그 웹 프로젝트라기보다는 그냥 간단하게 스크립트나 아니면은 뭐 HTML이나 아니면 디자인 파일 같은 것들을 테스트 해보고 싶을 때 한 5분도 안 되는 시간에 빨리 사용하는 방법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WebStorm을 쓰면 바로 쓸 수는 있지만은 그냥 인텔리제이 사용법 시간이니까 뭐 WebStorm은 사실상 똑같아요. 인텔리제이 시간이니까 인텔리제이에서 사용하는 방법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그 프로젝트를 실행을 할 건데 new project에서 자, 뭐 다양한 프로젝트가 있지만은 그냥 우리는 JavaScript 정도 테스트하고 HTML 파일 정도 만들어 본다고 생각했을 때 Static Web이라고 할게요. Static Web에서 그냥 아무것도 없이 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그 Bootstrap 같은 거 연습할 때 HTML5 boilerplate를 쓸 수도 있고요. 그 스크립트를 JavaScript를 간단하게 테스트해보는 정도의 간단한 프로젝트는 그냥 Static Web이나 요런 거 추천을 해드립니다. 요 Bootstrap 해볼게요. 자, next 한 다음에 이름을 스크립트 테스트, 간단하게 뭔가 테스트 해보고 싶다. 이렇게 사실 아무것도 없죠. 그러면 여기서 뭐 맥에서는 잘 모르겠는데 윈도우에서는 Alt Insert, 그 다음에 HTML 여기서 이제 index, 그러면 이렇게 빨리 들어가죠. 그럼 여기서 뭐 테스트 한 다음에 여기서 자, 그러면 스크립트 해서 여기서 이제 필요한 내용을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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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자, 쓴 다음에 인텔리제이에서 뭐 실행을 시킬 때도 마찬가지고 WebStorm에서도 마찬가지고 debug는 Alt, 이게 저도 이제 궁금한 게 매뉴얼에는 뭐 화면에는 그 Shift 9 누르면 된다고 나오는데 항상 꼭 Alt 키를 눌러줘야 저는 이렇게 뜨더라고요. 자, Alt Shift 9 아니면 뭐 Shift 9라고 하니까 Shift 9 누르셔도 되고, 자, 이렇게 해서 index.html 누르면 빵 떠요. Hello World 찍혔죠. 이렇게 해가지고 간단하게 뭐 HTML이나 뭐 스크립트 같은 거, CSS 디자인 이런 것들 실습해 볼 수 있는 환경이 구축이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오늘 알게 된 그 팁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, 우리가 이제 그 어떤 스크립트를 개발하다 보면 로그를 많이 찍잖아요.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자, 처리가 돼서 넘어왔다고 쳤을 때, 자, Alt N을 로그를 찍어 주세요 라고 해서 이렇게 딱 찍었는데, 자, 화면이 로그 창이 복잡하다 보면 도대체 얘가 어디에 찍혔는지 알 수가 없어요. 자, 그러면 로그 얘 Alt N을 찍기 전에, 자, 얘를 앞에다가 먼저 이렇게 prefix로 이렇게 찍어주고, 그 다음에 Alt 이 값을 나한테 찍어주세요 라고 해서 이렇게 이제 주로 작업을 했는데, 오늘 놀라운 걸 알게 됐어요. 자, 뭐가 있냐면, 자, 이렇게 해서 만약에 로그를 이렇게 딱 찍어. 그런데 얘가 이제 먼저 prefix로 앞에다가 뭔가를 이렇게 붙여주고 싶다 그러면, 자, 항상 이제 이렇게 컨트롤 D 누르는 거예요. 자, 복제를 duplicate 한 다음에 얘를 이렇게 앞에서 따옴표, 앞에서 따옴표, 뒤에서 따옴표 이렇게 해서 항상 시간이 걸렸는데, 이렇게 하지 않고, 자, 컨트롤 Y, 자, 지우고, 얘를 이제 로그를 찍는다고 했을 때, 자, 컨트롤 D 누르죠. 복제되죠. 위로 올라가요. 컨트롤 W 누르면 단어 선택, word selection이 되죠. 컨트롤 W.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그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double quotation 딱 누르면 자동으로 얘가 양쪽에 이게 붙어요. 아니면 그냥 single quotation 누르면 뭐 싱글이 붙고, Hello world다 라고 했을 때 얘는 컨트롤 W가 안 되네. 스페이스가 있어서. 자, 블럭을 설정한 다음에 quotation 누르면 자동으로 앞뒤에 이렇게 붙어요. 아, 이게 있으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. 지금까지 이거 할 때마다 꼭 1초, 2초, 3초 꼭 시간을 버렸는데, 요거 나중에 아끼면 꽤 좋은 팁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짤막하게 그냥 간단하게 팁 하나 올려드렸어요. 뭐 한 개든 두 개든 짧게 짧게 해가지고 재밌는 인텔리제이로 할 수 있는 것들 올려볼게요.